자, 오늘은 BS153, 저희 주행 충전기 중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모델이에요. BS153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BS153은 하면 본체, 그리고 자, 스위치, 긴급 점프 스타트를 할 수 있는 스위치예요. 이 스위치, 그리고 이 두 선이 달려있는 커넥터가 하나 더 있어요. 하나는 자, 검정색, 하나는 빨간색, 이렇게 두 선이 달려있는 커넥터, 이렇게 해서 한 세트예요. 자, 보시면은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주행충전기 본체를 보시면 메인 배터리라고 써있고 aux 배터리라고 써있어요. 메인 배터리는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차량의 메인 배터리, 차량의 시동 배터리를 메인 배터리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차량의 메인 배터리의 플러스를 메인 배터리에다 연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선을 더 연결하셔서요. aux 배터리. aux 배터리는 납산 배터리가 됐든 아니면 인산철 배터리가 됐든요. 인산철 배터리가 됐든 그 보조 배터리, 캠핑카 내에 장착하는 보조 배터리에 플러스에다 연결하시는 겁니다. 자, 플러스 연결을 했죠. 그리고 마이너스는 메인 배터리에서 보조 배터리로 다이렉트로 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접지를 잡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접지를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접지를 정확하게 접지가 통하는 곳에서 잡을 수가 있다면 접지를 잡으셔서 차량의 마이너스에 물리시면 됩니다. 차량 메인 보조 배터리에 마이너스에 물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두 선, 이 커넥터에 있는 두 선이요. 두 선의 검은 색깔, 검은 색상은 차량의 마이너스에다 물리시든요. 마이너스에 물리셔도 되고, 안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접지에다가 접지를 마이너스 접지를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는 넣으시면 되고, 자, 여기 보이시죠? 요 빨간 선 한 선, 얘는 바로 ACC라고 하는 거예요. ACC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차량용 시동을 걸었을 때 전기가 들어오는 플러스 전선을 ACC라고 그래요. 대부분이 이제 차량의 퓨즈 박스에서 시동을 걸었을 때, 시동을 key on을 했을 때, key on 2단, 1단을 하면 그냥 켜지는 거고, 2단을 했을 때 거기에서 플러스가 통하는 휴즈에서 꼽으시면 됩니다. 휴즈에다가 차량 휴즈에다 꼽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만 연결을 하시고요. 평소에는 요 스위치, emergency 긴급 점프 스타트라는 그 스위치는 오토 모드에다 놓으시는 거예요. 오토 모드에다 놓으시고요. 그리고서는 자, 시동을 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요 플러스가 시동이 걸면 플러스가 작동이 하겠죠. 자, 붙여볼게요. 자, 붙였습니다. 자, 붙이면 일단은 메인 배터리의 볼트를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메인 배터리 볼트를 볼게요. 메인 배터리 볼트가 최소한 못 올라가도 14.34 이상이 올라가야 됩니다. 자, 올라가죠. 14.34 올라갔죠? 그러면 릴레이가 붙어요. 자, 딱 소리가 났죠? 릴레이가 붙으면서 깜빡깜빡 하면서 이 배터리에서 지금 충전이 들어가요. 자, 52A가 들어가죠. 자, 이거를 가정을 해서 지금 충전기를 한번 걸어볼게요. 자, 충전기 걸었습니다. 충전기를 걸면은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차에 시동이 걸렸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지금 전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alternator에서 전기를 생산해서 메인 배터리에 전기를 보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자, 보내주죠. 그러면 바로 릴레이가 붙어 있습니다. 자, 붙어서 60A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거 만약에 이제 보세요. 이제 여기서 시동을 껐다. 그런 시동을 끄면은 ACC의 전기가 차단이 되겠죠? 자, 끊어집니다. 그럼 바로 불이 떨어지면서 릴레이가 떨어져요. 릴레이가 떨어지면서 시동이 이제 충전이 멈추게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충전이 0이죠. 그러다가 다시 시동을 걸었다. 자, 릴레이 붙여볼게요. 자, ACC를 켰어요. 자, 붙었죠? 자, 붙었죠. 붙으면서 불이 들어옵니다. 이쪽에. 자, 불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충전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방전이 일어났다. 방전이 일어났을 때는 무조건 열어주는 거예요. 무조건 열어준다는 건 뭐냐면은 이 보조 배터리에서 메인 배터리를 충전했을 때, 메인 배터리가 방전이 일어났을 때는, 자, 보세요. 지금 이걸 띄는 순간 충전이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차량에 충전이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시동이 걸리지 않는 상태예요. 시동이 걸리지 않는 상태에서 얘가 만약에 방전이 났어요. 그러면은 key on, key on이라는 거는 ACC가 연결된다는 거예요. ACC를 연결하고요. 그러면 그냥은 들어오지 않아요. 왜냐면은 얘 볼트가 낮기 때문에 붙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자, 여기 상태에서 emergency mode를 들으시면 무조건 붙어요. 얘는요. 강제로 밀어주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쪽에서 다시 빠지는 게 나와요. 자, 39A. 이쪽으로 빠지고 있는 겁니다. 이쪽으로 이쪽 그 보조 배터리에서 메인 배터리를 충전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지금은 만약에 여기가 방전이 됐다면 이쪽으로 그냥 쭉 다 흘러갈 거예요. 그러면은 emergency mode를 한 다음에 한 2분이나 3분 정도 흐른 다음에 뭐 최대한 뭐 오래 논다고 하면 10분 정도를 놓으시고 키를 시동을 걸어주시면 뭐 무조건 다 시동이 걸리죠. 이 부분은 간단한 거예요. 주행충전기에서 가장 달기 까다로운 부분이 이 ACC를 따오는 부분이에요. ACC만 정확하게 딴다면은 뭐 제어하거나 이제 연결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죠. 여기 보시면 플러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메인 배터리에 플러스가 메인으로 들어가고요. 보조 배터리에 플러스가 aux 배터리로 들어가고, 그리고 마이너스는 직통으로 가시든 차체 접지를 따서 보조 배터리에 마이너스로 가시고요. 그리고 저희 커넥터에 있는 이 두 선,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마이너스는 차체 접지를 잡으시든 아니면은 보조 배터리에 마이너스 연결하시면 되고, 그리고 한 선 남아있는, 자, 이 빨간 선, 얘는 ACC로 따주시면 됩니다. ACC로 따주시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머지 스위치는 그냥 커넥터를 꽂고 이제 스위치를 볼 수 있는 위치에다가 장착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만큼 BS153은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 중에서 한 달에 뭐 많이 못 팔아도 뭐 몇백 개를 팔고 있지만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AS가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을 보시고 안정적으로 뭐 주행 충전기를 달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BS153을 장착을 해줬을 때 충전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충전이 안 되는 경우는 딱 몇 가지 사항으로 남길 수가 있는데, 메인 배터리가 볼트가 13.3V에서 4V 이상이 안 올라갈 때 메인 배터리의 볼트가 올라가지 않는다. 만약에 alternator에서 시동을 걸었는데도 메인 배터리에서 볼트를 찍어봐서요, 13V를 넘지 않는다, 13.3V를 넘지 않는다. 그러면 이거는 노후 배터리예요. 배터리의 역할은 할 수가 있어요. 차량이 시동을 걸어서 뭐 차량에서 쓰는 것들은 쓸 수 있지만 얘를 통해서 보조 배터리에서 메인 배터리로 전달해주는 역할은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로 만약에 배터리가 13.3V 이상을 올리지 못한다, 시동을 걸었을 때요. 그렇다면 이 배터리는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배터리만 교체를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만큼 메인 배터리의 상태가 좋을수록 그만큼 alter를 거쳐서 돌아오는 전기가 보조 배터리로 충전해주는 양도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 배터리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메인 배터리 상태만 좋다면 그만큼 alternator에서 메인 배터리로 왔다가 전달하는 양도 그만큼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메인 배터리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면 메인 배터리 가격은 별로 얼마 하지 않기 때문에 메인 배터리 자체를 갈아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